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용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나는
감사해.
할렐루야 주님 오신다.
할렐루야 주님 오신다. 할렐루야 주님 오신다.
할렐루야 주님 오신다. 할렐루야 주님 오신다.
할렐루야 주님 오신다. 나는 감사해.
나는 감사해.
할렐루야 주 성령님, 할렐루야 주 성령님, 할렐루야 주 성령님, 나는 감사해.
주 성령 할렐루야 주 성령님 할렐루야 주 성령님 감사. <clears throat> 통성으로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민족을 위하여, 뜨거운 조국 한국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공산치하에 허덕이는 선교지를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총회 산하, 노회 산하 지교회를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신학교를 위하여, 주 예수 사랑교회 식구들의 가정과 생업과 아버지 하나님 모든 성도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인터넷을 듣고 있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가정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생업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직장과 사업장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종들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선교지를 위하여, 선교사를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몸들며 싸우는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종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자녀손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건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경을 헤매는 사랑하는 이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환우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쾌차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께서 안수 감찰하여 주셔서 깨끗하게 고침받고 나음 받을 수 있도록 독수리 나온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새 생명 허락하여 주옵소서.
가나 선교에서 아버지 하나님 귀국하자 하오는 우리 황영석 목사님 팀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임마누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시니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clears throat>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으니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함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 주밖에 나의 마음을 위알아주리요. 내 마음을 위로하 평온케 하시 주.
특별 50일 새벽 집회 제23일째 오늘 말씀드릴 제목은 구원이란 무엇인가? 구원이란 무엇인가? <clears throat> 요한일서 5장 11절에서 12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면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것이고, 우리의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으면 하나님의 생명이 없다는 말입니다. 구원에 관한 올바른 이해, 로마서 10장 9절 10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예수님이 계시면 구원받은 거고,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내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서 크고 작은 어둠으로부터 마귀로부터의 구원이 실제로 삶 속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인생이 죄를 범한 결과로 죽게 받게 된 결과로 죽음과 영원한 형벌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인정받고 영원한 생명과 영생을 얻는 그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복음이요, 기쁜 소식이요, 구원이요, 영생이요, 바로 구원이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영적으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시면 구원이고, 하나님의 영이 안 계시면 구원이 아닌, 그야말로 실낙원의 낙원을 상실한 삶의 형태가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구원이란 무엇인가? 구원이란 로마서 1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한번 읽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 바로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복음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 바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도 없을 뿐더러 구원을 이룰 수가 없다는 사실을 알고 크고 작은 삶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자든지 깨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우리의 삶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예수님을 머리로 해서 사는 복된 삶이 복되게 펼쳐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에는 세 가지 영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있고, 사단 마귀의 영인 세상의 영, 곧 악령이 있고, 또 사람의 영, 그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영 중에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의지로 하나님의 영, 성령만은 선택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나면 그 자리에 세상의 영, 악령, 사단의 영이 자동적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세상의 영, 사탄의 영, 그 영의 영향을 받으면 사단이 조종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죄는 하나님의 영이 떠난 상태가 죄의 상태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찌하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만 구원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를 몰랐던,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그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은 누구를 믿고 구원을 받았을까요? 구약시대, 즉 그 시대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기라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고 구원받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나면 그 자리에 세상의 영인 악령이 들어와서 이렇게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세상 사람들로부터 마지막 때는 육신을 입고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는 그 오신 현장에서는 당시 유대인들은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메시아를 믿어야 구원인데 믿지를 않았습니다. 그들의 후손인 유대인들은 지금도 다른 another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23장 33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 바로 뱀들이라고 얘기한 겁니다. 뱀들은 바로 사탄의 자손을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 지금 현재는 우리는 누구를 믿어야 합니까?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과 내 안에 영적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계셔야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사람은 구조적으로 영혼과 육체, 그리고 기능적으로는 영과 혼과 육으로 구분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는 바로 정상적인 영과 정상적인 혼과 정상적인 몸을 가진 존재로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이 죽어서 혼과 육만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영이 부활한 것입니다. 이렇게 영이 부활한, 예수 믿고 부활한 영이 구원받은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자든지 깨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지금부터 영원까지 주님과 함께 구원의 삶을 이렇게 이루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천상에서부터 있었던 타락한 천사인 사단 마귀가 에덴 동산에서는 뱀으로 등장해서 우리 인간을 미혹하고, 구약시대에는 각종 우상으로 미혹하다가 신약시대에 와서는 악령과 이렇게 질병과 또는 이 마지막 시대에는 역병으로 이렇게 현대에 와서는 정말 종교 다원주의로 혼합주의로 절대가치와 하나님을 부정하는 인본주의 사상으로 지금 얼굴을 바꿔쓰면서 우리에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사단으로부터 구원을 어떻게 규명하고 있는가? 죄, 마귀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한 인간은 이 불행의 악순환에서 헤매다가 결국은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 중에 가장 큰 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불신하는 죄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삶 속에서는 예수를 뒷전에 모시고 예수를 중요시 생각하지 않고 그렇게 사는 것이 바로 가장 큰 죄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외에는 이 세상에서 죄의 문제를, 사단 마귀의 문제를 해결할 분은 그 어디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 외에는 세상의 영 그리고 사람의 영을 이렇게 정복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무거운 죄의 짐을 참빛이신 예수님께 다 맡겨드리고 주님 주시는 주님의 평강과 행복을 누리면서 앞으로 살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사단의 자녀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단의 조종을 받게 되도록, 그렇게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불행과 실패에는 반드시 사악한 영이 작용한다는 사실을 꼭 알고, 어떠한 경우에라도 정말 쉬운 문제라 할지라도 그 영의 흐름을 잘 감지해서 악한 영의 지배를 받지 않도록, 악한 영의 지배를 받는 순간 인간의 불행과 사망의 문제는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미궁에 빠진다는 것을 알고 깨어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에게 속한 인간을 구원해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지금도 성령을 통해서 영적으로 우리 안에 계신 것은 이 마지막 시대에 끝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기 위해서, 예수 믿고 어둠의 영에서 벗어나서 천국되어 살게 하시기 위해서 지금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하고 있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항상 우리 곁에서 예수의 영이 사라지지 않고 충만하게 유지되도록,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나는 그 머리에 붙어있는 몸의 지체로 이렇게 쉬지 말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생은 100년을 못 살면서도 1000년을 꿈꾸는 어리석은 인생을 향하여 고통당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인생을 향하여 모세는 시편 90편 10절에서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라고 인생의 허무함을 다시 한번 인식시켜 주셨습니다. 정말 길다면 길고 짧으면 짧은 이 나그네 인생길 120년 삶 속에서 우리는 흔들리거나 요동치지 말고 천음을 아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오직 예수님을 머리로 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복된 우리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단과 욕망과 죄가 사라지지 않는 한 인간에게 진정한 행복의 길은 없습니다. 그야말로 인간은 생로병사의 고통 속에 신음하다가 평생 행복의 파랑새를 쫓다가 그냥 그렇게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사라져가는 미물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이 세상 온갖 부귀영화를 다 누려본 솔로몬이 고백한 것처럼 전도서 1장 2절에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더라고 하는 그러한 인생을 헛된 결론으로 내렸던 것처럼 우리가 꼭 그 삶을 살아봐야만 경험할 것이 아니라 타산지석의 성경의 그 본을 따라서 신기루와 같은 행복한 허상이 더 이상 인간을 괴롭히게 하지 않는 그러한 지혜로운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통은 한없는 정말 하나님 없는 사람의 현주소가 바로 고통입니다. 이 짤막한 코로나 때문에 얻는 이 기간 동안에 우리는 많은 영적인 육적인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살고 있습니다. 이 짧은 것으로 우리는 남은 여생이 어떻게 펼쳐지든지 간에 하나님 없는 세상은 이러한 고통의 연속이라는 것을 이 짧은 시간에 깨달아서 오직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아버지 하나님 초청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머리로 예수님께 붙어서 정말로 한 번뿐인 나그네 인생길 순례의 길 후회 없는 인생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